차돌씨, 저는 영재인데요. 저는 차돌이 아닙니다. 차돌 같다뇨. <laughs> 차돌 같다고요? 전 영재예요.
오빠, 차돌씨 시체에서 진상 부렸어요. 그거 봤어요?
한 잔.
아니, 차돌이가 누구예요?
아, 이거 술 남기고 가면 벌 받아, 이거.
전 차돌이 누군데?
알았어, 이것만 먹고 가요, 이것만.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아유, 그만 가, 그만 가.
술 먹고 진상 부리는 춘성, 술 먹고 진상 부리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이거 먹고 가. 빨리 앉아. 앉아.
저는 술 먹고 진상 부리는 사람 제일 싫어합니다. 영재 오빠도 쇠거리 물 받아 먹는 거 돼요? 쇠거리 물을 왜 받아 먹어요? 차돌이라는 사람이 저랑 닮았다고요? 저랑 닮았어요? 차돌 씨는 맞춤법도 엄청 틀려요. 바보네, 바보. 바보구만. 바보구만, 바보야. 차돌이도 많이 사랑해줘. 알았지? 차돌이도 많이 사랑해줘. 영재도 많이 사랑해줘. 그럼 나는 자러 간다. 빠이빠이.